안녕하세요, 관계 여러분. 이것은 최신 연예 뉴스를 전문적으로 전달하는 연예의 비밀 폭로 채널입니다. 우리는 당신을 위한 유용한 소속이 되길 바랍니다. 더 멋진 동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이 채널을 좋아하고 지원하기를 바랍니다. 이번 최신 뉴스는 엄청난 좋은 소식. 황영웅은 단독 콘서트 할 예정. KBS 방송국에서 생중계 8월 21일 티켓 오픈. 조영수 황영웅이 솔로 활동에 더 잘 어울려요. 꼭 성공해 축하한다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황영웅의 인기는 급등해 눈길을 끊었습니다. 저희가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황영웅은 단독 콘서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번 콘서트는 대규모로 진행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콘서트는 황영웅의 첫 단독 콘서트입니다. 황영웅은 그동안 자신을 응원해준 들에게 공식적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하기 위해 이 자리에 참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둔 콘서트에서 많은 유명한 가수들이 나올 것으로 예정입니다. 8월 20일에 티켓 오픈 예정입니다. 한편 27일 오후 방송되는 TV조선 미스터로또에서 황영웅은 홀로 무대에 오른다. 이날 방송에서 황영웅은 Swing Baby Swing Baby를 선곡한다. 이 곡의 원곡자는 황영웅이다. 황영웅의 스윙 베이비는 발표 꾸준히 사랑받고 있다. 또한 노래에 맞춘 댄스 커버 등이 꾸준히 이어지는 곡이기도 하다. 과거 트로트가 수장민호 등이 커버하며 주목받은 바 있다. 황영웅은 스윙 베이비를 부르며 춤 실력까지 선보인다. 그가 노래와 춤을 동시에 선보이며 어떤 모습을 보여주게 될지 팬들의 기대감이 더해지고 있다. 트로트 가수 황영웅은 미스터 트롯이 출신이다. 그가 경연 등장 이후 학력, 집안 배경, 소속사 등 프로필에 대한 관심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다. 미스터 로또에서 활약 중인 황영웅은 뉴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동영상을 팔로우하고 공유하기를 바랍니다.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